네, 그리고 교환되어 있지 않은 휠하우스 쪽에서의 필러 패널 부분 한번 살펴보고 가시겠어요? 이 부분은 정상적인 실링하고 스포트들이 같이 있는 A 필러와 스텝의 바깥 부분이고요. 이렇게 보시면 별 이상이 없죠. 네, 이번에는 교환되어 있는 휠하우스 쪽에서 A 필러와 스텝 모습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도 보시면 이렇게 용접 자국들이 있는 것을 확인이 가능하실 거고요. 그리고 이런 정상적인 모양과는 달리 이렇게 실링이 뭉개져 있다거나 재작업들이 들어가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